안녕하세요. 코린이TV의 코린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면 큰 힘이 되니깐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비트코인은 힘을 계속 그냥 잃고 그냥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지금 거의 지지 라인까지 왔죠. 여기를 지금 뚫을 건지 말 건지, 아니면은 이 구간에서 조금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는데, 여기서 뭐 한 달, 두 달을 횡보를 하더라도 횡보를 한 다음에 살짝 좀 올라가서 이 구간에서 또 한 5,700이나 6천만원 부근에서 왔다 갔다를 해준다면 조금 기대를 해볼 수는 있지만, 여기가 만약에 뚫린다면은 이제 뭐 다음 이렇게 이제 뭐 4,000, 한 4,300, 뭐 3,500, 뭐 이렇게 떨어진다면은 다음 반감기까지 좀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러면은 또 몇 년을 기다리셔야 됩니다. 몇 년 동안 이제 현금을 잘 모으신 다음에 또 요런 이제 엄청난 폭락이 온다면은 그때 들어가서 또 몇 년 기다리면 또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. 뭐 저는 없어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. 없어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데, 요런 지금 반등세가 여기서 또 나올 수 있을지 그게 조금 의문이고, 지금은 조금 이제 하방 쪽에 마음을 열어두고 뭐 많이 밀리면은 3,500까지도 밀릴 수 있다, 뭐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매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근데 뭐 <clears throat> 비트가 뭐 요런 구간이죠. 요렇게 이제 뭐 떨어졌다가 뭐 많이 떨어지더라도 요런 또 반등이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바닥권에서는 바닥이 좀 나왔다 싶으면 그래도 1000만원까지는 안 깨질 것 같아요. 근데 좀 많이 깨지면은 여기 3,500, 그리고 진짜 설령 여기를 뚫린다면은 이제 2,600이죠. 2600까지 열어두고 2600까지 내려간다면은 2000에서 2600, 뭐 저는 이제 요때 이렇게 오지 않을까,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이쯤에서 모두의 생각과는 다르게 또 이쯤에서 다시 올라갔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은 이제 더 빠질 거라고는 크게 기대는 하지 않고 있는데, 그렇다고 아예 떠날 수는 없으니까 그걸 좀 지켜보면서, 그리고 이제 만약에 빠진다면은 이제 그냥 좀 기다리면서 좀 돈을 모으고 있다가 나중에 엄청난 폭락이 온다, 그럴 때 매매를 하면 되겠죠. 근데 뭐 비트만 빠지는 게 아니라 뭐 주식도 다 빠지고 하는 거라서, 뭐 저희만 힘든 게 아닙니다. 네, 다 같이 힘든 장이죠. 네, 이런 식으로 좀 보면 될 것 같고, 21선이 이렇게 멀게 느껴질 줄 몰랐네요. 네, 21선은 상당히 멀리 있고 21선 위에 좀 올라타야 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쨌든 비트 상황은 이런 상황이고, 뭐 개중에는 이렇게 뭐 단타를 좀 치거나 아래꼬리를 노리시면서 수익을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, 이게 장기적으로 올라가야 홀더들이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데, <clears throat> 좀 그런 모습이 잘 당분간은 좀 힘들지 않을까, 뭐 그런 시점, 그런 느낌에 좀 아쉽습니다. 그래도 이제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조금 올라오고 있어요. 네, 40.58%로 좀 42% 정도까지 좀 어떻게 안 올라올라나. 네, 올라오면서 좀 지지 라인을 형성을 해줬으면 좋겠는데, 이제 비트, 네, 해외 차트로 보면은 뭐 40K죠. 네, 40K를 지금 지지를 해줄 건지 말 건지, 40K, 그 다음에는 30K, 네, 그 다음에 20K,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겠죠. 네, 40, 30, 20. 자, 이게 얼마나 지속이 될지, 네, 과연 이 세 개의 지지 라인이 있는데 여기가 뚫린다면 이제 진짜 장기 박스 하락장이 시작되는 거거든요. 네, 장기적인 하락장이 시작될 텐데, 그렇다면 또 몇 년 뒤에 또 와야 되겠죠. 아니면은 뭐 그쯤부터는 뭐 월급 나오면은 뭐 적립식으로 매수를 해도 되지 않을까. 안 망한다는 가정하에. 뭐 저는 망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, 비트가. 네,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이렇게 내려온다면 또 싸게 살 기회가 되겠죠. 돈을 조금, 그러니까 이게 쉬는 것도 투자인데, 네, 쉬기가 참 힘드니까 뭐 그냥 넣어놓고 뭐 잊고 살다가 한 몇 년 뒤에 딱 까보고 저점이다 싶을 때 넣어놓고 다시 몇 년 뒤에 까보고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어쨌든 뭐 아직까지는 숨통이 끊어진 건 아니다. 네, 끊어진 건 아니고 조금은 이제 버텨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아, 진짜 한 5%짜리 양봉 하나씩만 좀 섞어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유동성이 지금 어떻게 회수되고 있는지 뭐 그런 시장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, 1월에 좀 지표 발표가 많습니다. 네, 지표 발표가 많은데 지표 발표에 따라서 또 어떤 영향이 나올지 그걸 좀 지켜보면서 시장을 좀 관찰을 해야 되겠죠. 근데 아예 나올 수가 없는 게 또 <clears throat> 요런 자리 이후에 또 폭등장을 저희가 경험을 해봤지 않습니까? 네, 요런 자리 이후에 폭등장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아예 나올 순 없고, 근데 이제 약간 쌍봉의 느낌이랑 조금 더 불안한 거는 사실입니다. 만약에 뭐 이게 진짜 빠진다면은 진짜 한 1년, 2년, 뭐 3년까지도 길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3년까지 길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, 뭐 그러면 뭐 그때 동안 또 열심히 돈을 모은 다음에 일부는 투자를 하는 방향으로 그런 식으로 가야 되겠죠. 네, 저는 이제 이쪽에다가 넣어놨는데, SPELL <clears throat> 그냥 이제 약간 떠있는 차트를 하기가 싫어서 네, SPELL에 지금 넣어놨어요. 네, 여기다가 넣어놨는데 뭐 시가총액이 그렇게 가벼운 편은 아닙니다. 네, 가벼운 편은 아니고 뭐 테라랑 좀 협업을 했다 뭐 그런 뉴스가 있는데, 뭐 지금 비트도 빠지고 루나도 빠지고 SPELL도 같이 빠지고 있죠. 네, 근데 이제 약간 바이낸스 차트상으로는 지금 단기간에 반토막이 난 상태라 그냥 네, 여기다가 넣고 네, 좀 가만히 있어 볼 생각입니다. 뭐 나중에 비트가 좋아진다면 뭐 올라가겠죠. 뭐 우상향 할 수 있는 뭐 그런 또 디파이 쪽 코인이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고, 뭐 저는 그냥 이제 여기서 시즌을 종료를 하려고 합니다. 네, 여기에 지금 남은 돈을 다 때려 박았고요. 네, 시즌 매매도 이제 그만할 거고 <clears throat> 여기를 조금 지켜보면서 비트가 이제 빠진다면은 <clears throat> 이거를 관심 종목에서 지우고 시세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알림가만 설정을 해놨어요. 네, 알림가만 설정을 해놨고 시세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조금 근데 이제 형태가 약간 지금 바이낸스 차트상으로는 반토막이 난 상태니까 그냥 그 이유 때문에 들어간 거고요. 이렇게 좀 팬텀 같이 지금 올라온 상태에서 하는 거는 약간 좀 차트적으로 좀 불안해서 네, 들고 있는 게 좀 불안해 가지고 팬텀이나 아톰이나 뭐 더 갈 수도 있겠지만 그냥 좀 많이 들어 올렸다고 네, 조금 늦은 게 아닌가 싶어요. 뭐 코인 자체가 나쁜 코인들이 아닌데 이런 자리를 좀 놓친 게 아쉬울 따름이고, 네, 조금 마음적으로 들고 자는 게 불안해가지고 뭐 크게 뭐 변동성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뭐 갑자기 비트가 좀 횡보만 해줬으면 좋겠어요. 네, 옆으로 좀 가면서 네, 그냥 빠지지만 말고 그냥 위에서만 버텨라. 네, 그러면은 알트들이 오를 그 시간이 벌어지니까 네, 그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